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우자와 공동명의의 재산을 갖고 있는 채무자의 상황을 살펴보고 공동명의 재산이 어떻게 워크아웃에 반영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명의일 때 가장 혼동하시는 점이 배우자 지분의 재산평가입니다. 기본적으로 공동명의의 재산은 배우자 명의 재산과 동일하게 워크아웃에 산정이 됩니다. 그런데 간혹 잘못된 방식으로 공동명의 재산을 평가하는 경우가 있기에 이번 영상에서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채무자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채무자는 현재 삼 개월가량 연체가 된 상황입니다. 부채는 원금은 구천육백만 원이며 이자는 사백만 원으로 총 채무는 일억 원입니다. 재산은 부부 공동명의의 아파트 시세 삼억 팔천만 원과 공동명의의 자동차가 있습니다. 자동차의 중고 시세는 이천만 원입니다. 따라서 부부 공동의 재산액이 총 사억 원입니다. 채무자 가족관계는 본인과 소득이 없는 배우자, 중학생 자녀 한 명이 있습니다. 소득은 월 사백만 원이며 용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채무조정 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진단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채무자는 삼 개월 연체된 상황으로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간략하게 개인 워크아웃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이 최장 팔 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이자 감면의 경우 이자 및 연체이자 모두 전액 감면이 됩니다. 원금 감면을 보면 미상각 채무는 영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감면이 가능하고 상각 채무에 대해서는 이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채무 상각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채권사가 부실 채권을 회계적으로 손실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연체가 매우 오래되었거나 채무가 다른 채권사로 매각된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상각 채무로 간주합니다. 워크아웃은 신청인의 재산평가액이 무담보 채무액보다 적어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재산평가액은 신청인의 재산액에서 공제재산가액을 차감한 금액입니다. 이번 채무자의 재산액은 공동명의 재산에서 본인 지분인 절반인 이억 원이 됩니다. 주의하실 것이 있습니다. 공동명의에서 배우자 지분에서 또 절반을 채무자의 재산으로 산정하여 총 재산액의 칠십오 퍼센트를 채무자의 재산이라 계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잘못된 산정 방식입니다.
공제재산가액은 신청인의 주민등록상 거주지역과 부양가족에 따라 차등되어 있습니다. 화면의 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번 채무자는 용인거주 삼 인 가구로 공제재산가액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재산평가액을 계산해보면 재산액 이억 원에서 공제재산가액 일억 사천오백만 원을 차감한 오천오백만 원이 재산평가액이 됩니다. 무담보 채무액 일억 원보다 재산평가액이 적기에 워크아웃 신청이 가능합니다. 개인 워크아웃 진단 결과를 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변제액은 소득에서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와 추가 생계비를 차감하여 정해집니다. 채무자는 삼 인 부양가족으로 생계비는 약 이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여러 사유로 추가 생계비로 인정을 받을 수 있기에 약 이십만 원을 인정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소득에서 생계비와 추가 생계비를 차감한 월예상변제액은 약 백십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채무자는 삼 개월만 연체하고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할 것이므로 채무가 상각되지 않아 원금 감면을 전혀 받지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총변제 예상액은 이자만 면제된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총변제 예상액을 월변제 예상액으로 나누면 변제 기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한 예상 변제 기간은 팔십사 개월입니다. 공동명의 재산이 어떻게 워크아웃에 반영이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워크아웃에서 채무자는 본인 지분인 절반을 재산액으로 산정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간혹 몇몇 상담사들이 잘못된 칠십오 퍼센트 반영을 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설명을 받으신 분들은 꼭 이를 시정하셔야 합니다. 재산액이 늘어나면 채무 감면 측면에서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며 최악의 경우 재산 초과로 접수 반려될 수 있기에 신청인은 이를 유의하셔야 합니다. 무료 채무조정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